좀 짱인 듯해 넌 나의 비타민.
아, 세형이 형 일단 오기로 돼 있으니까 세형이 형이랑 잘만. 어?
아이, 규현아, 어디야?
아이고 형. 아, 형 저는 집이죠.
어, 집이야, 집.
약속도 안 하고 있고 그냥 홀로?
어, 어.
<laughs> 여기 저희 집으로 좀 오실래요?
아, 내일 보자는 얘기가 아니라?
네, 지금.
아, 지금은 안 되는데.
뭐 좋은 기회가 하나 있었는데 형 일단 양세발이 오기로 했어요.
아, 진짜?
네.
뭔데?
방송 쪽으로.
아, 방송에 너 술 먹자는 소리가 아니었어?
근데 술도 먹어요.
그럼 하면 몇 시 끝나?
형 원하시는 시간에 보내드릴게요.
내 세영이 형한테 전화해서 같이 가든지 할게.
와.
<gasps> 헛소.
카메라 있네. 야, 이 완전 이 썩은 술 뭐냐 이거?
형 오늘 <laughs> 아 이게 아 잠깐만 이게 죽진 않는다고 그러거든.
이런 거 잘못 먹으면 죽어. 야, 이거 아직도 팔아 이거를?
그러니까 이게 단종이 됐는데 어렵사리 구해가지고
그럼 더 죽어 이거.
아예 저 궁금하긴 해요.
너무
궁금하긴 한데 야, 죽는다니까 진짜 이거. 낮은 거부터 조금씩 먹어보는 걸로 하자 그러면은.
이게 병.
아씨. 방송인 것도 대충 눈치 깠잖아 너도. 그럼 도와주겠다는 마음이 있다는 거 아니야.
그치.
형 저 좀 도와주세요.
먹자 일단은.
형 아니면 나 이거
근데 나는 도와주려고 왔는데 지금 얘 의상 봐봐. 얘는 지금 오늘 스타 되려고 온 거야 지금. 여기서 빵빵 터트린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뭐 한몫 잡으려고 지금 얘는 100%야. 얘는 내가 오자마자 내가 알아봤지 내가 단번에.
먹자 일단은.
형 아니 파도 탈까요?
그래.
시켜 마신데? 와 정신 확 깨네.
나는 이거를 <laughs> 야, 얘 스타 되려고 왔다. 야, 이거는 얘 스타 되려고 온 거야. 의상을 이렇게 입고 너 이거 먹기 전부터 생각하고 있었지. 그냥 눈 뒤집을 생각했잖아 너. 어?
와
야,
녹는 여기
진짜 진짜 초콜릿 향 난다. 많이 난다.
패스트 88이지?
빠른 88.
어.
예. 형 카우 아니에요?
내가 카우지.
난
아 형이 카우고 잠깐만.
내가 카우지.
타이거지.
넌 rabbit이냐?
저 rabbit.
Rabbit? 용?
아니 <laughs>
야, 그럼
아, 토끼?
그건 드려.
아.
Rabbit.
세형이 형이 요즘에는 형도 이제 MC 길을 걷고 있으니까 거의 이제
아니, 전혀.
아.
김동건 아저씨 다 됐어 지금.
김동건 선배님 치려고 MC 친 거야? 하, 이 자식 봐라. 오케이, 오케이.
거의 이상벽. 넌 너무 이상벽이야.
<laughs> 오케이.
이금 이 순간. 이게 아침마당이지. 넌 너무 이상벽이야. 이금 이 순간. 둘이 만나면 아침마당.
나를 MC 쪽으로 본 다음에 넌 너무 이상벽이야를 쳤고, 환상적인 콜라보다. 좋아. 나쁘지 않아. 근데 응. 진호 오늘 스타 돼야 되니까 내가 진호 좋은 자리에다 카메라 설치해줘야겠다.
나는 유튜브 인기 많아, 유튜브에서.
보겠습니다.
너무 이쁜데? 응, 이뻐. 뭔가 살짝 이거 자체에 느끼한 맛 있잖아.
아, 나 무슨 맛인지 알 것 같다. 추러스 맛이지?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재영 씨, 메리 크리스마스.
10,000원짜리지 너.
혹시라도 눈살을 찌푸리실 수도 있으니까.
덜어먹는 식습관.
네, 요즘에.
눈살 찌푸리지 말아요.
하지 말아요.
우리가 나눠 먹잖아.
아, 난 너무 걱정이 많이 된다.
아니, 이 친구도 생각보다 겁쟁이인 줄 몰랐네.
너 규현아, 근데 형이 취하기 전에 한마디만 할게.
많이 하긴.
너 세상 매운 거 더 많다. 살다 보면.
진짜로? 진짜 그냥 먹는 거야? 마 먹자. 그냥 먹어.
너 세상 매운 거 더 많다.
이건 윤종신이에요.
아프다 행복하죠.
이게 너가 잘못 생각한 게 뭐냐면은 땀을 흘려서 번 돈이라는 표현이 아니야.
그러면은?
모르지.
그러니까 그게 그런 거잖아요.
내일부터 알아봐야겠네.
<laughs> 지금 방귀 꼈어.
알겠어. 아, 이거 이 소리야, 이 소리야.
아이, 아이, 자연스럽게 방귀 꼈어.
잠깐만. 잠깐만. 이 형 후드 집업 몽클레어인데?
아, 이거?
몽클레 뭐냐고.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니, 누가 선물해 준 거야? 뭐 프리센스 해준 거지.
어, 찐이네. 무거워, 무거워.
야, 비 오나? 비 엄청 온다 지금.
거짓말.
아, 진짜 진짜로.
나 비 되게 좋아하잖아, 나.
나도 엄청 좋아해요. 거봐, 비 오잖아.
야, 이거 안아야 돼, 서로.
아, 야.
와, 비 온다.
나도 비 진짜 좋아해. 그러니까 형 아는 인디씬 다 나왔어, 솔직히. 다 나왔어, 솔직히.
아씨. 아이씨. 여기 왜 이렇게 미끄럽냐 여기.
아니, 밝은 데서 하지. 아니, 옷은 몽클레어 입고 말이 되냐고.
왜 이렇게 미끄럽냐.
아니, 얘가 여길 갈 이유가 없는데 <laughs> 왜 가놨는데?
아니, 캐플리.
아! 뭐야 갑자기.
아, 너무 놀랐어 지금.
뭐.
아, 오버하지 마.
씨, 나도 깜짝 놀랐잖아.
아니야, 나 이렇게 있는데 형을 보고 있는데 저 꽃이 사람 얼굴 같은 거야.
씨, 나도 깜짝 놀랐잖아.
그러면은 저 꽃이 그냥 꽃이 아닌 거야. 얼굴 형상 본 게 그 팬인 거야. 꽃에 물 줘.
아니, 갑자기 탈놀랐는데 지금?
꽃에 물 주라고.
맨날 알았어. 나 더 이상 나랑 어울리지 마. 니끼리 잘 먹고 잘 살아.
형 그러려고 한 형.
오케이.
형 한숨까지 나왔어야 되는데.
왜 내 편 안 들어줘?
언제 할게. 다시 전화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형 가자.
마이크 빼.
아, 맞다. 마이크 장이지. 죄송합니다. 예.
난 몰라 몰라 넌 너무너무 귀여워.